카드 한도에 걸리면 모든 금액을 내는 독박 게임이 개최되고 각자의 방식대로 카드를 긁는 3인방. 그러던 중 직소의 힌트에 당첨이 된 쫄보형. 결정적인 힌트를 얻게 된다. 돼지와 동맹을 맺고 아웃백을 사주는 쫄보형. 하지만 먹튀를 해서 돼지가 위험해지는 상황이 오는데 과연 독박의 주인공은?
독박게.
66만 7,500원에 18만 4천 85만 원 넘어. 85만 2,400원 나와.
그 100%네 이거?
개됐는데?
우리가 드디어 게임을 이겼다. 명준이가 있는 거를 보고 가자.
대기 타고 있다가 놀리고 가자. 우리 천재.
이런 거 저거 아니야? 할인 같은 거? 아웃백 할인 같은 거 많이 다니잖아.
나 이거 있어. KT 멤버십 15% 할인. 15% 할인 받는다고 해도 85 다운이면 걸릴 확률이 겁나 커.
지금은 100%니까 1%라도 줄여보자 이거지.
한도초가 뜨잖아? 그럼 나랑 같이 설거지야. 남은 게 18만 4천. KT 할인 되는 거야? 너 얼마나 줄여지자 지금? 15만 7천. 결제하면 66만 7,500원에 82만 4,665원 나오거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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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제발.
과연?
제발. 82만 4,665원이야. 승호 형이 85만 원 다운이라고 했잖아. 진짜 얼마 안 나온 거야. 지금부터 우리는 돈을 존나 조금 써야 돼.
지금 장명준이 카드를 또 썼는데 15만 7,165원이 썼어요. 근데 존나 웃긴 게 둘 다 같은 곳에서 긁었네? 동맹을 해서 가격을 딱 맞춰서 한 거네. 나를 보내겠다는 작전 같은데? 지금 쓴 게 82만 4,665원이란 말이야? 83만 원? 요 앞에 마트 가서 최대한 싼 거 일단 사보겠습니다.
왜?
뭐야?
끝났어 이제?
아니야, 긁혔어. 15만 7,165원.
아니
아까 18만 원 나왔잖아.
징징이한테 돈 빌린 거 아니야?
아니야.
전화 물어보자.
여보세요?
어떻게 긁으셨어요?
그렇게 인생 사시면 행복하십니까?
아니, 어떻게 긁으셨어요, 근데?
멤버십 할인을 받아서 살아남았어요.
아, 사실은 너가 그렇게 할 줄 알고 일부러 도망간 거야. 우린 끝까지 팀이야.
난 이제 더 이상 형을 신뢰할 수가 없고 지금 보니까 여우 같은 놈이네. 뚱땡이 여우야, 뚱땡이 여우.
멤버십 할인을 생각을 못했네.
큰일 나는데? 일단 기다려, 일단 기다려.
알았어.
우린 최대한 지금 조금만 써야 된다, 이제.
600원짜리 물을 하나 사겠습니다. 제발. 긁혔나? 긁혔어요? 아, 감사합니다. 살았다. 살았다. 독박게.
이렇게 된 이상 박민규랑 연합해야 돼. 어? 박민규 600원 긁었는데?
600원?
왜 이렇게 조금 긁었지?
문자 다 가지. 그 장소가 똑같잖아.
의심이 되니까 이것밖에 안 썼다 이건가? 뭔가 꿍꿍이가 있나 해서?
그래.
600원 긁었어, 600원. 얘 쓰자마자 이게 왔다. 잠깐만 기다려봐.
다들 클라이막스를 향해 달려가는구만. 이번엔 제비 뽑기를 통해서 당첨된 사람의 금액을 알려주도록 하지. 이번 힌트가 마지막 힌트니 다들 행운을 빈다. <laughs>
웅씨 여기서 이겨줘. 승부가 갈린다.
마지막이라는 건 사실 거의 다 근접했다라고 받아들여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83만 원 또는 84만 원, 85만 원 요 언저리 안에 있을 것 같거든요. 제비뽑기. 지금 제비뽑기가 날라왔죠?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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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기회 왔다. 기회 왔다. 제발 대거래 여신이야. 제발 제발 제발.
박민규 됐어.
제가 지금 1등이 당첨돼. 여기도 신중해야 돼.
나 어떻게 힌트가 한 번도 안 돼? 박민규한테 바로 전화 걸어야겠다. 야, 박민규.
바로 전화하네.
고급 힌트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승호 형이 85만 원 up이라고 날 아웃백에 데리고 갔어. 근데 이 형이 갑자기 콜라만 하나 긁고 도망을 간 거야. 도망가면서 나한테 전화가 왔었거든. 85만 원 다운이래. 이건 내 모든 걸 다 걸게.
이걸 나한테 얘기해준 이유가 뭐지?
너가 이제 힌트를 쓸 차례잖아. 힌트를 쓰고 나서 up down을 알려주면 내가 무조건 너를 배신하지 않고 너를 무조건 모실게.
아 잠깐만, 승우 형도 전화가 오네.
너는 보이지도 않는데 물어보면 왜 그러냐?
내 동생.
<laughs>
당신이 1등 할 줄 알았습니다.
힌트 쓸 거니까 끊고 내가 전화할게. 박쥐 새끼들이 갑자기 저한테 전화를 존나 합니다. 장명준 말이 사실이라면 82 up, 85 down이잖아. 83, 84 둘 중에 하나라는 건데 전화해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원이 맞나 보니 독박게임.
2판 4판으로 은구씨 일단은 편의점 가서 몇십 원만 쓰자. 봉투를 사자. 봉투. 봉투만 카드로 긁으면은 조금 죄송스러우니까 은구씨 카드 줘봐. 이걸로 과자 긁고 이걸로 봉투를 긁는다 우리. 이런 거 밑지랑 뭐. 혹시 봉투만 따로 결제할 수 있나? 100원이세요? 그럼 100원만 혹시 이걸로 긁을 수 있나?
감사합니다.
내가 그렇게 또 프리터 넘겼다. <laughs> 지금 승호 형이 돈을 썼거든.
응.
근데 100원을 썼단 말이야.
100원?
그러면 이로써 85만 원 아래인 건 확실한 거지. 이 형도 지금 쫄리니까 100원만 쓴 거고.
100원을 지금 긁어버렸죠. 다음 턴이 장명준이거든요. 100원을 긁었으니까 이게 한 바퀴를 계속 돌 수가 있단 말이야.
예, 민규 형님.
제가 힌트를 확실히 알았어요.
아까 뭐 승호 형이 100원 쓴 것도 봤고 제 말 이제 의심치 않으시죠?
그렇죠, 맞아요. 83을 물어봤거든요. 정답이라고 했어요. 당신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나머지 있는 금액을 잘 계산해서 쓰면은 내가 승호 형을 죽일 수가 있다.
아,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을게. 뭐 그러면 알아서 민규 씨가 마지막에 승호 형 뭐.
그치. 하나를 딱 사서 나한테 넘겨 그냥.
야, 나이스 하시다 민규 형님. 우리 오늘 승호 씨 죽이죠.
아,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83이었구나.
아, 나 너무 쓰레기인가? 나만 이런 생각 드는 거야?
어떤 생각?
박민규한테 82만 9,995원을 해서 보내.
<laughs>
박민규한테 토스해서 박민규를 죽여버리고 끝내자.
왜 자꾸 전화하세요?
힌트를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안 주셔가지고 내가 일단 100원을 긁었긴 했는데.
힌트, 아, 독도는 한국 땅입니다. 독박게임.
계산을 해보니까 내 정말 민규한테 미안한데 4635원이 나와.
4,635원.
4,630원을 쓰고 민규한테 토스하면 이 게임이 끝이 나는 거지. 3,500원이잖아. 웨하스 1,000원.
135원.
죄송한데 혹시 봉투 같은 거 봉투 100원이야?
그럼 4,600원이 되네.
35원이 남잖아. 혹시 30원짜리 뭐 있을까요? 그런 건 없어요? 봉투까지 해서 결제하겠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긁히나 긁혔다. 오, 긁혔어.
제대로 된 힌트를 줬네, 민규야. 근데 너한테는 35원밖에 안 남았네. <laughs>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와, 지금 긁은 게 이 새끼가 4,600원을 긁었거든요? 35원을 남기고 지금 나한테 토스했거든? 양아치 같은 놈 이거.
고메나사이 민규 센세이.
35원 남기고 나한테 보낸 거야?
진아, 그걸 그리고 왜 말해? 너 멍청이 아니야? 너가 사준 닌텐도는 맛있게 잘 쓸게.
30원짜리 하나만 알려줘봐.
편의점 사장님한테 여쭤봤거든? 그런 게 대한민국에 있겠니?
<laughs> 너는 그렇게 살지 마세요 진짜.
잘 죽어.
야, 근데 얘네 100%다.
내가 말했지. 무조건 많이 쓰는 게 유리하다고.
아니 잠깐만, 민규가 지금 톡방에 욕하고 있거든? 명준이가 긁자마자 그렇게 살지 말아라고 했어. 둘이 동맹을 맺었다가 명준이가 배신을 했어. 그렇다는 거는 83만 원이기 때문에 얘 빡치는 거지.
그럴 수도 있겠네.
뭐야 형?
왜?
83만 원이 아니었는데? 박민규 10,000원 썼어.
어?
지금 총 83만 9,965원이야. 이 새끼 애초에 나한테 구라쳤네.
예 선배님.
금액을 말하라.
84만 원 하겠습니다. 84만 원. 여보세요?
84만 원.
예.
말해줄 수가 없다.
아니, 말을 해줘야죠. up인지 다운인지.
up인지 다운인지 말해주는 게 불가능하다.
잠깐만요. 84만 원이 맞나 보네. 그니까 얘기해 줄 수가 없다 그러지. 지금 완벽히 속았고요. 장명준이 만약에 82만 9,999원을 써도 84만 원까지 긁으면 되는 거고, 100원을 써도 나는 막탈 지금 나는 일단 무조건 사는 그림이죠. 82만 9,965원이잖아요. 내가 여기서 10,000원만 쓰면 이걸 그대로 승호형한테 토스할 수 있잖아. 얘가 5,000원이잖아. 얘를 두 개 사면은 10,000원이 되는 거잖아. 저는 무조건 되죠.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10원짜리 20원짜리 절대 없죠. 나는 무조건 생중에. 오늘 즐긴 것들 다 공짜로 즐겼고 다음 주 이제 여소를 받으면 남자친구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 개꿀이네 오늘.
84에서 80.
5 사이지?
너한테도 올 수 있겠다 이거.
됐다 진짜. 와 잠깐만 어떡해.
왜?
박민규가 10,000원을 긁었어. 84만 원인 것 같은데 84만 5천 원일 수도 있잖아. 일단은 음식 카드 줘봐. 미친. 일단 이걸로 긁어주시고 봉투 따로 긁어주실 수 있나요? 네. 84만 5천 원이 있어야 된다.
결제 실패하였습니다. 다시 시도해주세요.
아 그래요?
금액 한도 초과라고.
아, 그래요?
양아치 새끼들이다 진짜.
이럴 거면 펑펑 쓸 걸 그랬어 그냥.
안돼, 내 84만 원 돌려주세요.
왜? 84였구나.
뭐라 했어? 어차피 확률은 3분의 1이라니까. I'm ingenious 슈퍼 전도체 두뇌 최대 수혜자 누구? I is me.
다 같이 쓴 건데 3등분 해요.
형 키가 3등분이에요.
마지막에 그렇게 뒤통수를 쳐버리네.
말 잘해야 돼 이거. 경각심을 갖고 했었어야지 그러니까. 아니, 덕분에 나는 오늘 뭐 여자친구 아주 잘 오다 갑니다 형님.
승호한테 전화 왔어. 도박 게임 걸림맨.
너네는 진짜 개쓰레기들이다.
빨리 승우 선배님한테 84만원 당장 계좌이체 해주세요. <laughs> 머리를 좀 쓰자. 이런 예능을 할 때는 머리는 장식이 아니다. 오늘의 명언 끝.
계좌이체 하세요. 나 간다 승우 씨. 넋이 나갔다. 넋이 나갔어.